왜? 왜?
프린스들은 여자친구한테 어떤 애칭을 불러줬었는지 불러주고 싶은지에 대해서.
Chipmunk 느낌, 약간 다람쥐 쪽이라 가지고.
아, 다람쥐. 네. 쥐네요, 그냥.
몽몽이.
아, 몽몽이.
애기야, 아유.
애기야, 가자.
잉이, 잉이.
이니.
밥 먹자, 자기야.
자연스러운데?
자연스러운데?
네. 아, 많이 연습했어요. <laughs> 거울 앞에서.
아니, 입에 짝짝 달라붙는 게 저 정도면 있는 거 아니야?
아유, 없어.
너무 지금 방금 한 1시간 전까지 하던 느낌인데.
아니야. 시청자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.
우리 셔누 씨.
사실 그 이름 불러요, 저는.
그냥 이렇게 설인아, 설인아.
수고했어.
수고했어, 설인아.
성까지 붙여서.
뭐 이나야 뚜껑 좀 가져와봐. 뚜껑 열어줄게.
멋있다.
정말 오늘의 사실 주역이죠.
너무 기대된다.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부르는데 너, 야 이렇게 부르잖아요. 이응이나 아 뭐 이런 게 하나 더 붙을 것 같아요.
어떻게 해요, 그래서?
야, 야.
야야야야.
왜? 왜?
애교가 많네. <laughs>